자, 아, 빵팔아, 아, 반갑다. 오늘은 저번에 우리가 해양대학교 특집편을 했는데 오늘 니네들이 부산하면 항상 가야 되는 곳 알지? 태종대. 어, 태종대인데 오늘은 영도가 이렇게 돼 있으면 영도가 오른쪽이 해양대, 왼쪽이 절영 산책로 흰여울 마을 이쪽이야. 오늘 이쪽 편으로 해서 내가 한번 소개시켜 줄 테니까 나만 믿고 따라와. 어, 자, 가자. 여기는 어 이제 태종대에서 중리라는 동네야. 여기 중리는 백종원 씨가 김밥편에 성게알 김밥이라고 해서 한번 어 잠깐 소개된 적이 있는데 어 니네들 자꾸 궁금해하는 그 김밥집을 한번 가볼 건데 어 이 김밥집이 그냥 김밥만 파는 게 아니야. 어, 해산물하고 뭐 여러 가지 같이 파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빵 팔아. 여기가 이제 니네들 이거는 책에도 잘 안 나올 거야. 이제 중리의 이제 해녀촌이야.
음, 자, 요 동삼중리 해녀촌입니다.
어, 이거는 언제부터 하신 거야, 이거는?
요게 한 육, 한 육십 년 돼갖길요.
어, 육십 년?
음,
아니, 장사는 안 하고 그냥 작업만.
음, 작은만 물질만.
응.
아이 저 물질하는 건 여기 우리가 백 년도 더 됐지.
어, 물.
할망들 삼 대차 우리가
응,
다 할매들은
하니까.
아, 백 년도 더 됐어요?
돌아가시고
응.
그래 여기서 물질한 지가 삼
돌아가시고.
응, 돌아가시고 했으니까 장사는
아, 백 년도 백 년도 더 됐는데 어, 실제 판매를 하신 적은 한, 한 삼 대째.
우리가 삼 대차. 우리가 삼 대차라.
어, 삼 대째고.
삼 대째인데 장사는 한 삼 년 됐어.
어, 음, 삼 년 됐어요?
어, 장사는 한 지. 근데 이 할매들을 잡아갖고 이제 각 시장에 자기 자리가 있는 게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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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같이 능가주는 사람도 있고, 저 전국 대신동도 충무도 요 영도도 파는 데가 있어. 이제 요 한전 자리 잡은 자는 한 삼 년 됐어.
음.
응.
이거 얼만데 그래 해가지고
이, 이만 원 줄게. 이거 하나 더 놨어.
어땠지요?
그, 이, 이걸 먹어야 되겠다.
이, 이, 이거요. 이건 만 원.
이걸 뭔데? 에이, 비싸다 이거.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빵 팔아요. 제철 우리 멍게 어, 자연산.
응, 자연산 멍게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이거는 뿔,
뿔소라.
소라.
뿔소라. 아, 이거 뭐 거의 내 얼굴만 하네. 어, 어.
이, 이거는 전복이나 다름없어.
요거는 지금 딱 제철이고. 어. 자, 빵 팔아. 어. 여기가 뭐 다 자연산이고 해도 싸진 않아. 어, 싸진 않은데 그래도 뭐 니네들이 분위기상 어, 부산에 한번 왔으면 요런 데 지금 한적해.
분위기상.
어, 여기 유명한 데도 아니고. 하지만 어, 여기 자연산 어, 해, 그 뭐 해산물 좀 썰어가 백종원 씨가 판다는 김밥 한 줄 오천 원이야. 조금 세지. 뭐 그냥 이런 값이겠지. 그리고 성게알은 따로 우리 그 해녀 어머니한테 따로 만 원치만 사면 돼. 그래서 어, 해산물, 성게알, 김밥 이렇게 놓고 소주 이렇게 해서 먹고 가는데, 오늘은 내가 너무 소주를 좋아하지만 어, 촬영 일정상 소주는 좀 생략하고. 자, 하나하나 설명해 줄게. 뭐 이거는 뭐 솔직하게 얘기할게. 어. 근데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 어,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고, 음, 약간 비린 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조금 첫 느낌은 비릴 수 있어. 다네. 일단 뿔소라 너무 달고. 아, 이거네. 백종원 씨가 특별한 맛은 없는데 이 조화가 정말 맛있다라고 이렇게 칭찬해준 김밥집이니까 맛있어. 근데 나쁘지 않고, 이런 데서는 소주 한 병 삼천 원 하니까 시켜서 그래서 한잔 먹고. 자, 빵 팔아. 어, 오늘 또 특별 게스트, 어, 어김없이 등장한 이맘때쯤 등장해서 어, 맛있는 것만 쏙 골라 먹고 가는 우리 인천의 수배 된 우리 행배 한번 불러볼게. 행배야. 어.
예, 예.
아이고, 그래. 오늘 또 특별 게스트로 또 행배가 왔으니까, 어, 행배야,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오늘.
예.
어, 한번 먹어봐라. 음. 이거는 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 이건 뭐 우리가 협찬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음.
아, 맛있죠?
아, 이거 넣어야 되나? 아니, 솔직하게 어, 어때? 먹을만해? 그냥 사실 근데 뭐 약간 좀 큰 우리가 상상했던 그 딱 그 맛이거든 사실은.
예, 예.
어.
여러분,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했습니다.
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음.
음.
뭐가 이리 솔직한데.
빵 팔아. 뭐 이런 데 오면 니네들이 뭐 베스키 라빈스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어, 이렇게 동네 우리도 지역 사람들이 하는 이런 또, 어, 슈퍼마켓에서 어, 벨기에산 초콜릿이 듬뿍 들어가 있는, 어, 요런, 어, 빠삐코 요런 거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날씨도 없고 하니까 이거 알지 요거. 어, 요 상남자도 요렇게 먹는다. 음. 자, 여기가 이제 우리가 하늘 전망대라는 데인데 다 헤어진 커플들이, 어, 이렇게 뭐 이렇게 해놨어. 어, 뭐 몇 팀이나 남았겠어. 다 헤어졌지 뭐. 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이 전망대 밤에도 좋다. 그리고 저기 멀리 이제 송도 해수욕장, 어, 여기서 바로 보인다. 저기 니네들이 송도에 가면 저 케이블카. 자, 빵 팔아. 어, 우리는 니네가 이제는 조금 유명해졌어. 어, 원래 이게 한 삼 년 전만 해도 잘 몰랐어 사람들이. 이 절경을 보려고, 어, 많이 와. 밑에 보이지 지금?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우리 아까 절, 그 절영 산책로, 절영 산책 하는데 요 밑에거든. 이렇게 쭉 저기 태종대까지 걷다 보면 지쳐. 어, 힘들고. 딱 흰여울 마을 정도 와서 돌아간 게 맞아. 어, 어, 빵파라. 아, 형님 정리를 해줄게. 흰여울 마을은 일진이 촉박하면 오지 마. 솔직히. 왜? 이게 막 솔직히 뭐 다른 데서 볼 수 있는 그 멋진 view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여기는 좀 스쳐 지나가는 루트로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 일단 흰여울 마을은 여기까지 할게. 어. 자, 어, 여기는 뭐 얘네들 뭐 친구 영화도 어, 이 근처에서 촬영 많이 했고, 여기도 나름 이 스팟인데, 어, 소문나기 전에 어, 니네들 어떤 부산 어떤 포차 소주 어, 요거 느끼고 싶으면 꼭 이쪽에 한번 와서 편하게 장식해봐. 일로 와. 어, 내가 이제 자주 가는 어 여기 있네. 어. 이거 아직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리 그래도 어, 부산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그래도 이제 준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어, 뭐 어떤 거 준비되는지 한번 어, 보자. 어. 자, 여기에 특징은 뭐냐면 어, 굉장히 일단 신선한 재료, 어, 물론, 물론 다른 데 포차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는 유독 어, 재료들이 일단 좀 특별한 게 많아. 자, 여기는 직접 우리 어머니가 어, 집에서 손질을 해와서 어, 이제 양념을 준비하고 있는 엘에이 갈비도 있고, 이게 완전 통 삼겹살도 팔고, 양념 간장 베이스의 삼겹살, 음, 닭갈비도 직접 어,
음, 여, 여기는 이거는 닭갈비. 그리고 여기, 여기 이거 메뉴도 있습니다.
어, 이 원래 이게 없었는데 이제 음.
아, 겨울 되면 겨울 되면 옵니다.
자, 요 정도 구성으로 어, 빵빵 니네들이 어디 멀리 가지 말고 요 오면 다, 다 먹을 수 있어. 뭐 육해공 다 있으니까.
예, 요건, 요건 닭발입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날씨가 조금 이제 쌀쌀해진 관계로 어, 여기서 이제 오뎅탕 하나 시켜가지고 어, 조금 이야기꽃을 피우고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고갈비도 있고요. 고갈비.
어머, 여기 포차는 얼마나 오래됐어요?
예.
전통이 어떻게 될까 여기는?
전통이 지금 오십 년째.
음. 여기 오십 년.
오십 년.
이게 관광객들은 잘 없지 여기는.
아, 많지? 관광객 많아요.
관광객들 많이 와?
예.
어, 관광객들 많이 오고.
예, 아, 뭐, 지방에서 많이 옵니다. 지방에서.
근데 요새 여기 호텔이 좀 생겨가지고 좀 낫겠다 이제.
아, 좀, 좀 나아요. 아, 좀 낫죠.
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밖에 또 쳐다보면 또 이렇게 포차에 낭만이 있어.
아, 낭만 있잖아. 응, 응.
그래서 어, 빵파인 니네들이 숙소가 요 지금 주변에 새 호텔들이 많이 생겼어. 그렇게 안 비싸고 깨끗하고 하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오늘 우리 그 영도 코스 한번 돌고 마지막에서 여기 피날레 장사 한 잔 딱 먹고 딱 숙소로 올라가면 완벽하겠지. 어. 자, 빵파라 여기는 뭐 기본 집게, 집게다시가 많이는 안 나와. 그래도 여기 제철 과일하고 어, 밑반찬, 뭐 밑반찬은 그렇고 요 과일 위주로 해서 이렇게
밑반찬.
기본 안주.
기본 안주 깔끔하게 나와.
아, 기본 안주.
어. 그래, 고생했고, 어, 일단 한잔 해. 어, 한잔하고, 어, 오늘 고생했고. 빵파라 요는 막 안주가 필요 없다. 이 분위기가 다 안주야. 어. 그 왜 내가 그냥 소주 먹을 때 여기 오라는지 알겠지. 분위기 좋단 말이야. 자, 인천 사람이 생각하는 이 장소는 어때?
부산에서 이런 포차 있다는 거 알고 솔직히 저는 한 번 더 왔었어요.
아, 왔었어.
예, 한 번 왔었어요.
누구랑?
<laughs> 갑자기요?
누구랑?
친구랑 왔었습니다. 친구랑.
너 꼬셔가 게스트하우스 손님 꼬셔가지고 왔지 너.
아니요, 아니요. 친구랑 왔었어요.
음, 그래.
친구, 부산 친구.
어. 어, 요거는 니네들이 뭐 어디서 오뎅탕 시키면 어머 이게 삼진 어묵이가?
삼진어묵입니다.
여기는 무조건 삼진 어묵 알지? 어, 부산 사람들 좋아하지. 자, 오늘 어, 고생했던 우리 스태프들 하나씩 좀 떠주고. 어.
오뎅에, 오뎅탕에 간이 돼가지고.
아, 살아있네.
어우.
어, 이거는 진짜 내 단골집이 아- 아니라 진짜 맛있네 이거는. 음. 오늘 또 하루의 고단함이 어, 우리 또 어머니가 해주신 또 이 오뎅탕 한 그릇에 어, 녹아내네, 녹아나.
아유, 감사합니다.
음.
항상 우리 젊은이들 와가지고 이 참 고기들 와서 먹어주면서 또 이 노인네 또 칭찬해주면서 나는 그런 행복감을 느끼면서 삽니다.
음. 오늘 영도편 특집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여기 우리 마지막 어, 우리 행운집 어, 어머니 집에서 어, 멋지게 희나리 장식하면서 팔로 빵큐 어, 특집편 어, 영도편 일, 이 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이 영상에다 댓글을 달아줘. 음. 그러면 딱 이 인 한 팀이 두 명까지야. 또 다섯 팀 총 열 명을 선정해서 내가 무료 숙박하고 무료 파티가 될 수 있는 거를 보내줄게.
아, 파티까지요?
파티까지.
어우.
음.